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HLB 주님들 반갑습니다. 11월 13일이죠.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최신 뉴스 정보 라이브 방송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 준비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LB가 44,900원에 마감이 되었고, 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이 병용요법에 대한 가이드라인 1차 치료요법 권고에 반영이 됐어요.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마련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HLB죠. 자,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이 나왔던 이슈는 분명히 있었고 시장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코스닥이 하방 압력에 대한 구간을 면치 못하고 직격탄을 좀 맞았죠. 자, 제가 중요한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수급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와중에 여러분들 직격탄을 먹고 외인의 보유 비중이 빠지는 과정에서 우리 HLB를 선거래를 누가 담았습니까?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국인들이 물량을 확보하기 시작을 했다. 자, 그러면 시황적인 영향을 보셔야 돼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만 안내를 드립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뉴욕 증시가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의 기대가 커지면서 상승을 마감을 했죠. 자, 이게 중요한 부분은 엔비디아가 AI 이 버블론에 휩싸이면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방 압력을 받았죠. 무슨 얘기예요? 차익 실현을 쭉 뽑아냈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연방준비위원회, 이 금리를 담당하는 미국의 독립적인 기관입니다. 자, 그러면서 트럼프와 양대풋 반등에 3대 지수가 빠르게 회복을 해줬어요. 결과적으로는 엔비디아가 횡보하고 있다가 주가가 급락을 낮은 게 아니고 실적 발표 후에 4% 넘게 급반등을 해주고 여기서 차익 실현을 뺀 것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움직이는 거래대금이 여러분들 430조 원이 거래대금으로 움직여요. 하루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그러면 국내 SK 하이닉스가 지금 380조 원입니다. 시가총액이 2등을 기록하고 있죠. 삼성전자가 560조 원. 정말 SK 하이닉스가 하루에 있어졌다가 없어졌다 하는 정도의 금액이 움직이다 보니까 미국 3대 지수가 차익 실현 나니까 급락을 해요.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연방준비위원회 말 한마디에 여러분 전 세계 증시가 휘청휘청하죠. 12월을 금리를 동결시키겠다라는 가닥을 잡았는데 이거 인하해야 되겠다. 이거 무슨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이때부터 시작되는 게 바로 산타랠리입니다. 산타랠리. 산타크로스가 여러분들 선물 준다는 미국 시장의 장. 그만큼 활발하게 움직이죠. 그 과정이 패턴이 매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우리 HLB 주인들이 멘탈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재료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분할 매수 매도 꾸준하게 타이밍 타점 잡아 나가셔야 되고, 시장이 살아났을 땐 분산 투자, 그리고 뭐가 또 있습니까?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12월 증권가들이 엄청 바쁘단 말이에요. 이때를 준비하는 과정이 열려야 됩니다. 자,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우리 HLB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그리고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 장전 시황 브리핑 타점까지 우리 HLB 주님들 이렇게 참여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으니까 모두 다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이니까 여러분들이 HLB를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꼭 준비를 맞춰나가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분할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잡고 분산 투자 예산안이 확정되는 종목 선점의 기회, 우리 HLB 주인들을 위해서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늦은 시간 24시간 언제든지 여러분들 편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자동 문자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안내해드리죠. 오늘 영상 HLB 주인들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주식 아카데미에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10월 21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8시 30분 일갈 발송을 해드렸죠. 자, 종목명 한국 PIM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 1차 매도 안전하게 여러분들 20% 익절하시고 이 상한가 자리가 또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3차까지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고 대기업 이 로봇팔 상용화 추진에 관련된 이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이죠. 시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완벽한 필수의 조건이겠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여러분들 조금 주춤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이 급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국내 주식 시장에도 영향을 받았지만 여러분들에게 항상 엄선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죠. 자, 우리 한국 PIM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11월 21일, 하지만 타점이 가장 중요하죠. 이미 완벽한 자리에 우상향 방향의 빌드, 에너지 응축을 하고 큰 사냥을 위해서 발자국 소리를 줄이고 있었죠. 자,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날짜는 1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자, 24%까지 상승했지만 제가 여러분들 항상 시장이 살아났을 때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한 종목을 선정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구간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한국 PIM 정확하게 20% 안내를 드렸고 오늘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 8시 30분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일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다가 내 상황과 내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부담 없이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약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고 계시고요. 종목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감사의 문자 많이 보내주셔서 제가 더 감사드리고 나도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부담 없이 천천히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수와 매도의 몫은 결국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직접 선택하시는 거죠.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까지 그 추천 이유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화면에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시장이 살아나면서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받아가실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아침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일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아 나가시는 것도 시장이 살아났을 때 성공투자 수익 실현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010-8037-4900번 매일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8시 30분 일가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구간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다가오는 준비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의 정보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